범죄한 아담 세계 이후 하나님은 시대마다 선지사도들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때마다 보냄을 받은 자들은 다 이전 세계의 목자들로부터 핍박과 죽임을 당했고 예수님도 그러하였습니다. 하면 마귀가 어디에 들어가 있었겠습니까? 바로 핍박 잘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아담 범죄 이후 6천년간 마귀와 전쟁을 해오셨습니다. 하나님의 마지막 역사 계시록 성취 시대는 어떠하다 하셨습니까? 계시록 성취 때도 전쟁과 싸움이 있다 하셨습니다. 이는 지구촌에 두 가지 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두 가지 신 중 한 신이 없어지면 싸움은 없을 것입니다. 어떤 신이 없어져야 하겠습니까? 물론 마귀신입니다. 무엇으로 어떻게 마귀신을 없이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소속자들이 진리의 말씀으로 용, 곧 마귀의 무리와 싸워 이김으로 마귀신과 마귀 세상이 끝나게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방법대로 하면 될 것입니다. 1. 하나님의 씨로 나야 하고 2. 추수되어야 하며 3. 인맞아야 하고 4. 약속한 새 언약의 12지파에 등록되어야 하며 5. 계시록을 가감하지 않아야 하며 6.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합니다. 개신교회 목사님들과 그 교인들에게 개신교와 신천지 중 누가 참이고 누가 거짓인지 확인하기 위해 공개 성경 시험을 치자고 수차 말했으나 아직까지 한 명도 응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 초림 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같이 재림 때인 오늘날도 목자들이 또 거짓말을 일삼고 있습니다. 오늘날 모든 신앙인들이 다 계시록을 가감하였습니다. 계시록 22장 18절로 19절에는 계시록을 가감하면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는다 하셨습니다. 목사님들도 그 교인들도 다 계시록을 가감했으니 천국에 못 들어갑니다. 다만 계시록 7장 14장과 같이 하나님의 씨로 나서 추수되어 입맞고 약속한 12지파에 자기 이름이 기록되고 계시록을 통달한 자, 곧 입맞은 14만 4천과 흰무리만이 오시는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멘.
약속의 말씀 그대로 하면 마귀를 이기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새 언약입니다. 아담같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위반하면 그 죄로 인해 마귀를 이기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만 하면 승리할 것이며 만사가 형통할 것입니다. 순종하고 그 뜻대로 합시다. 아멘.